네, 안녕하세요. 데이터사이언스개론 2 5주차 첫 번째 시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4주차에는 서로 간에 그 관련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상관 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관계수, 즉 두 개 수치형 변수 x와 y 사이에 공유하는 움직임을 각각의 표준 편차로 나누어서 각각의 움직임에 비교하여 둘이 공유하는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얼마나 되는가, 그런 기준하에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있는 상관계수를 소개를 해줬고요. 그와 관련되는 분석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상관분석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사항이 편상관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처음 들어보는 용어일 겁니다. 그것을 오늘 첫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할 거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상관분석을 활용하는 관점에서 사회에서 굉장히 널리 이용되고 있는 신뢰도 분석이라고 하는 걸 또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는 상관분석과 되게 관련이 깊은데 새로운 분석 기법으로 아주 중요한 분석 기법인 회귀 분석에 대한 소개 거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오늘 3주차 강의를 마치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상관 분석에 있어서 앞서 이야기했던 이제 편상관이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넘길게요. 두 번째 슬라이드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서로 간에 관련이 있으면 그것을 이제 수치로 나타내는 게 상관계수잖아요. 그런 것들의 해석에 있어서 주의를 해야 된다 해서 맨 끝에 보면 의사상관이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의사상관이라고는 의심스럽다라는 거예요. 서로 간의 관계가 의심스러워 보인다. 왜 이런 부분을 생각하게 됐느냐 하면은 먼저 여러분들 그 맨 아래 편상관계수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고요. 거기에 보면 partial correlation coefficient, 영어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편상관계수 또는 부분상관계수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거기 보면은 왼쪽에 혈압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여러분들 보면 혈압이라는 게 있고요. 오른쪽엔 월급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급여가 있습니다. 혈압하고 월급하고 화살 표시가 양쪽 방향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혈압하고 월급하고의 상관계수를 구해봤더니 0.7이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아니 혈압하고 월급이 뭐가 그렇게 관련이 깊게 나오지? 좀 이상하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그러면은 월급 많이 받는 사람이 혈압이 높다라는 얘기네. 그 혈압이 높으면 월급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그래서 이것은 좀 파고 들어가 보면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를 보면은 그 중간에 혈압하고 월급의 중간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나이라고 하는 게 우측에 나와 있는데요. 나이하고 혈압을 보면은 상관관계가 0.8이라고 나와 있어요. 즉 나이가 많아질수록 혈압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부모님들 혈압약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또 하나는 나이와 월급도 관련이 되게 깊은 거예요. 왜냐하면 나이가 많아질수록 회사에서 이제 직급이 올라가잖아요. 뭐 대리, 과장, 부장, 뭐 이렇게 임원 이런 식으로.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많아질수록 월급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관련이 0.9나 되잖아요. 그래서 나이라고 하는 변수 때문에 혈압하고 월급은 원래는 크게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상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관이 있는 것처럼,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여진 거예요. 그래서 나이와 혈압이 겹쳐진 부분, 나이와 월급이 겹쳐진 부분을 제외하고 혈압하고 월급의 순수한 관련, 둘만의 순수한 상관계수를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0.1이 나온 거예요. 그 우측에. 그러니까 나이를 예를 들어서 뭐 35세인 나이, 동일한 나이인 사람들만 뽑아서 혈압하고 월급하고 상관계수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0.1이 나온다. 이런 거예요. 이게 둘의 순수한 올바른 상관의 모습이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있었던 혈압과 월급 간에 있어서 상관계수 0.7은 겉보기에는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풀려진 거죠. 의심스러운 관련이죠. 거짓된 상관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믿으면 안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혈압과 월급을 연결시켜줘서 그런 엉토당치 않은 상관 0.7이라고 하는 건 나온 걸 통제해 줄 수 있는 변수가 꼭 필요하다. 그게 나이라고 하는 걸 통제해 놓고, 통제한다는 건 동일한 나이인 사람들만 모아서 이런 뜻이에요. 통제해 놓고 혈압하고 월급 간의 둘의 순수한 관련성을 구한 것, 그것을 편상관이라고 한다. 또는 부분상관이라고 한다. 이렇게 상관 분석을 해야 올바른 결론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관이 나왔을 땐 그 이면에 숨어있는 변수, 그들의 순수한 관련성을 혼란시키는 그런 걸 교락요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변수를 찾아서 통제한 후에 둘의 순수한 관련을 알아보는 것이 상관분석에서 꼭 필요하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맨 윗줄에 보면 이런 게 나와 있잖아요. 실제적으로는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관련이 있는 것처럼 나타나는 경우, 그래서 의심스러운 상관, 이럴 경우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변수를 통제해서 둘의 순수한 상관을 구해야 한다, 이런 겁니다. 그 아래도 여러분들 보면은 중간에도 보면 종교 집회수와 범죄율, 종교 집회수와 범죄율. 아니, 종교 집회를 많이 연다고 해서 왜 범죄율이 늘어나느냐, 범죄율이 증가하느냐, 그 이상하잖아요. 종교 집회를 많이 한다고 해서 범죄율이 늘어난다는 건 받아들이기가 어렵잖아요, 상식적으로. 왜 그런가 봤더니 종교 집회가 늘어난다는 건 그 중간에 연결, 인구가 많이 유입이 된 거예요. 사람이 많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종교 집회 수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인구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인구가 많은 서울 대도시 이런 데서 뭐예요? 범죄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중간에 그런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둘이 관련이 있는 것처럼 잘못 보여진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 교락을 혼란시키는 혈압과 월급의 순수한 관련을 알아보기 위해 그것에 연결되어 있는 나이를 통제해서 상관계수를 구해야 된다는 걸 꼭 여러분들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러면 이와 관련되는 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SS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 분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거기 제품 만족도.sav 이렇게 나와 있죠. 제품 만족도.sav 이렇게 나와 있어요. 거기 보면은 여러분들 맨 왼쪽에 보면 나이가 있죠. 28세, 23세, 26세. 그 다음 두 번째 age underbar r이라고 하는 건 20대는 2라고 되어 있고요. 30대 나이는 3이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X1하고 X2라고 하는 것은 만족도와 관련되는 두 개의 문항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분석 메뉴를 누르고요. 상관분석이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면 그 아래 세 개가 나오는데 그 두 번째 편상관계수를 누르면요. 그 다음 페이지에 화면이 여러분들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보면은 그 편상관계수에서 우리가 알고자 원하는 거는 기능 만족도를 X1이라고 했고요. 디자인 만족도를 X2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 간의 상관관계를 알아보고자 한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거기 통제 변수라고 하는 걸 뭐로 뒀어요? 연령이라고 하는 걸 뒀습니다. 연령. 그래서 연령이라고 하는 통제 변수를 뒀을 때 나이를 동일한 수준으로 고정을 시켰을 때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의 순수한 상관, 그런 걸 뭐라고요? 편상관이라 그랬죠? 그런 걸 확인해 보고자 한 거고요. 그 아래 유의성 검정은 양측 검정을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유의 수준을 출력해 달라고 체크가 돼 있고요. 또 옵션을 눌러보면 거기 이제 평균과 표준 편차 이런 거에 체크된 걸 보면 기본적인 통계량을 뽑아달라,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출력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요. 먼저 기술 통계량이라고 하는 게 출력되어 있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기능 만족도는 평균이 42점, 표준 편차가 31.347, N 자료수는 20명의 자료네요. 디자인 만족도 평균이 76.25고요. 표준 편차가 11.224고요. 역시 20명의 자료예요. 또 연령은 31세가 평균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럴 때 밑에 출력 결과가 대단히 중요한데요. 맨 왼쪽에 보면 통제 변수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보이시죠? 통제 변수가 거기 여러분들 지정 않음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지정 않음. 그러니까 통제 변수를 안 두고 그냥 상관계수를 구한 거죠. 통제 변수를 그 아래는 보면은 또 연령이라고 되어 있는 건 통제 변수를 연령으로 두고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 간의 순수한 상관, 즉 편상관을 구한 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통제 변수를 두지 않고 그냥 상관계수를 구한 걸 한번 보세요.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 자, 가로의 기능 만족도, 세로의 디자인 만족도 만나는 지점을 보세요. 상관계수가 얼마라고 나와 있죠? 0.703. 찾으셨어요? 네, 0.703. 그 아래 유의수준, 유의확률은 0.001로 굉장히 통계적으로 유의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은 기능 만족도와 연령하고 상관계수가 얼마예요? 0.698. 기능 만족도와 연령하고 상관계수가 0.698이고요. 두 번째 줄 가로 디자인 만족도와 연령하고 상관계수를 보면 0.993이라는 거 찾으셨어요? 자, 가로의 디자인 만족도, 세로의 맨 끝에 줄 연령하고 만나는 지점 상관계수 보면 0.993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연령이라고 하는 것은 기능 만족도하고도 0.7만큼의 관련이 깊고요. 연령이라고 하는 거에 따라서 디자인 만족도도 되게 관련이 깊은 거예요. 즉 나이가 많아질수록 만족도에 대해서 후한 평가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기능 만족도와 관련이 깊고 연령은 디자인 만족도와도 관련이 깊으니까 그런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 기능과 디자인의 둘의 순수한 관련성을 보기 위해선 연령을 통제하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세로에 보면 통제 변수 해가지고 연령이라고 하는 걸 통제되어 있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예요. 연령이라는 걸 통제하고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의 상관계수를 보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거기 0.115. 얼마라고요? 0.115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에 따른 유의 확률, 즉 P값을 보면 0.639로서 0.05보다 훨씬 크죠. 즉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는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귀무가설, 그것을 기각시킬 수 없습니다. 따라서 결론을 이야기를 하면 통제 변수를 지정하지 않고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를 그냥 상관 분석을 하면은 상관계수가 0.703이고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는 관련이 깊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P값이 0.001이니까요. 그러나 그렇게 된 것은 잘못된 결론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연령 때문에 둘이 관련이 만족도 간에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여졌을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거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연령과 기능 만족도가 0.7에 0.698의 관련성, 디자인 만족도와 연령은 0.993의 관련성, 이렇게 양쪽에 다 관련이 깊은 연령을 통제하고 나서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의 순수한 관련성을 살펴봤더니 상관계수가 0.115에 불과하고 P값도 0.639에 0.05보다 훨씬 큰 값이기 때문에 둘의 관련이 있다라는 걸 기각할 수 없다. 즉 통제 변수를 지정하지 않을 때에 비해서 반대 결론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이 연령과 디자인 만족의 상관계수 0.115와 P값 0.639가 올바른 결론이다. 통제 변수를 지정하지 않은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의 상관계수 0.703과 P값 0.001은 겉보기에 그렇게 나온 부풀려진 의심스러운 관련이었다. 그래서 그걸 살펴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야 된다. 이만큼 편상관계수라고 하는 것은 상관 분석에 있어서 우리가 상식과 벗어나는 관련성이 나타났을 때 그 이면에 어떤 변수가 숨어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가를 통제하고 상관 분석을 실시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연령대별로 따로 해본 거예요. 연령대별로. 그래서 20대 자료만 뽑아서, 동일한 20대 자료만 뽑아서 상관 분석을 해봤고요. 또 하나는 30대만 뽑아서 상관 분석을 해본 겁니다. 그럴 경우 20대에서 한번 보세요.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의 상관계수는 0.388 보이시죠? 0.388. 그 아래 유의 확률은 뭐예요? 0.390. 0.05보다 커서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는 관련이 없다라는 귀무가설을 기각시킬 수가 없죠. 또 하나 연령대 30대를 한번 거기 살펴보면요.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 간의 상관계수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0.172로 나와 있죠. 그렇죠? 0.172로 나와 있어요. 이에 따른 P값은 0.575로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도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30, 연령대 30대에서 기능 만족도와 디자인 만족도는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귀무가설을 기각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능 만족도 디자인 관련이 있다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앞서 한 그 편상관계수의 의미가 연령대별로 따로 상관 분석을 한 결과와 일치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주 상관 분석을 할 때 두 수치형 변수, 정량 변수 간에 있어서 선형적 연관성을 살펴본 상관 분석에서 여러분들이 크게 주의해야 될 걸 여러분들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좀 정리해 준다고 하면 선형적 연관성, 즉 곡선 관계에 상관계수가 0이라고 해도 비선형적, 곡선적 관계는 있을 수 있다. 그럴 때는 그 곡선을 구간을 나누어서 따로따로 상관 분석을 해서 그 결과를 제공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다. 두 번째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두 변수 사이에 관련이 그렇게 있을 수가 없는데 관련이 깊게 나오면 그 이면에 겉보기에 관련이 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다. 그럴 때는 바로 통제변수. 통제변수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우리가 보고자 하는 상관관계 둘 다 관련이 깊은 변수. 우리 예를 보면은 나이인 거죠. 연령. 그런 것들을 통제해서 둘의 순수한 관련성을 살펴보는 그런 편상관 분석의 결과를 가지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 올바른 결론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상관 분석에서 기억을 해야 되고요. 특히 상관 분석은 X라고 하는 수치형 변수가 있어요. Y라고 하는 수치형 변수가 있어요. 둘의 화살 표시가 무슨 방향? 양방향.
둘의 1대1 대등 관계 속에서 두 변수 사이의 연관성을 분석하는 그런 분석 방법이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길 바라고요. 오늘 세 번째 시간에 할 회귀 분석은 그거와 달리 X라는 것을 광고비라고 해보세요. Y라고 하는 걸 매출액이라고 해보세요. 그래서 광고비와 매출액이 화살 표시가 양방향일 때는 광고비와 매출액은 관련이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고요. 광고비에서 화살을 쏘고 매출액 Y가 화살을 맞았을 땐 화살을 쏜 쪽이 원인이고 화살을 맞은 쪽이 결과인 거예요. 반응. 그래서 광고비를 늘렸더니 그 결과로서 매출액이 증가했다. 원인과 결과의 관계가 되는 거죠. 화살 표시가 일방향인 겁니다. 한쪽 방향. 그럴 때 원인의 인자, 결과의 가짜를 따서 그럴 경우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모양. 그래서 인과관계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과관계와 해당되는 회귀 분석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얘기를 하고 지나가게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할게요. 편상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준 겁니다.